안녕하세요. 화가 성영록입니다. 일주일 동안 잘 보내셨나요? 저는 잘 보냈습니다. 근데 이번 주는 날이 그렇게 막 좋지 않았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뭐 오늘 저녁부터 내일 새벽부터 이제 장마가 시작된다고 하니까 저는 너무나도 걱정을 하고 있습니다. 제가 예전에 교통사고를 크게 두 번이 난 적이 있어요. 그래가지고 그때부터 교통사고 후유증처럼 이렇게 비가 온다거나 날이 좀 흐리고 이러면 이 컨디션이 완전 이렇게 뚜루룩 이렇게 완전 곤두박질 치듯이 진짜 이게 다운이 되게 심하게 되거든요. 그래서 저는 이렇게 비 내리는 걸 참 좋아하는 사람이긴 한데 언젠가부터 비가 온다거나 특히 이렇게 장마, 이렇게 긴 시간 동안 이렇게 비가 내리는 습한 날씨가 오고 이러면 막 걱정부터 됩니다. 왜냐하면 또 몸이 이렇게 곳곳이 아플 수도 있고 또 약간 컨디션이 다운돼서 작업하거나 또 저도 이렇게 생활을 해야 되는 거에서 이렇게 에너지가 이렇게 많이 약해지기 때문에 생활하는데 좀 힘들더라고요. 그래서 올해도 장마가 이렇게 잘 이겨내면서 이렇게 지나가길 바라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의 일주일은 어땠는지 너무 궁금합니다. 그리고 저는 얼마 전에, 며칠 전에 이제 제가 되게 좋아하는, 어, 원장님도 만나서 이렇게 와인도 마시고 고기도 먹었는데요. 원장님께서 이렇게 또 유튜브 하는 거에 또 되게 많이 응원도 해주시고 또 크게 이렇게 격려도 해주셔가지고 계속 이제 유튜버를 영상을 찍으면서 좀 더 자신감을 가지면서 한 번 한 번 할 때마다 좀 더 새로운 아이디어로 여러분들을 찾아뵐 수 있도록 더 노력하겠다라는 마음가짐도 가지게 됐습니다. 어, 이번 주에 무슨 그림으로 할지 이제 고민을 하다가 이제 내일부터 비가 오잖아요. 그래서 비 내리는 그림을 두 가지, 두 개, 비 내리는 그림 두 개를 보여드리면 어떨까라는 생각이 들어서 이 두 개 그림을 선정했습니다. 그림 먼저 보고 오시겠습니다. 어, 첫 번째 그림은 봄비가 내리는 봄날입니다.
여러분, 봄비가 내리면 어떤 생각이 드세요? 저는 추운 겨울을 잘 못 이겨내요. 그러니까 몸이 어릴 때부터 약했고, 또 그래서 지금도 뭐 팥빙수라든지 또 뭐 아이스 아메리카노 이걸 거의 잘 못 먹는 이유가 배탈이 되게 쉽게 납니다. 그래서 몸이 차갑기도 하고, 뭐 지금 이제 여름인데도 저는 이제 자면서도 발이 막 이렇게 차가울 때도 있고 손발이 찰 때도 있습니다. 저희 엄마를 닮아서 이런 것 같긴 한데, 그러다 보니까 이렇게 추운 겨울 되면은 진짜 거의 이렇게 막 중무장하면서 살게 된 것 같아요. 뭐 수면 잠옷, 또 수면 양말, 또 이렇게 막 이렇게 담요 같은 것도 항상 다 가지고 다니고, 또 제가 운전을 할 때도 이렇게 히터 트는 거를 별로 좋아하지 않다 보니까 막 진짜 이렇게 집에서 쓰는 담요 같은 걸 막 거의 두 개씩 차에 가지고 다녀요. 그래서 무릎도 덮고 어쩔 때는 이렇게 막 등도 덮고 갈 때도 있고, 이 정도로 되게 추위를 잘 못 이겨내는데, 그러다 보니까 겨울에 빨리 봄비가 오기를 기다립니다. 왜냐면 가을비가 내리고 나면은 이제 겨울이 들어가는 거거든요. 그러면 가을비가 내리면 낙엽도 막 없어지고 떨어지고 막 스산하고, 그 막 그 비 내리는 거에 막 낙엽도 막 궁대궁대 이렇게 뭉쳐 있고, 뭐 색도 이렇게 거의 색감들도 완전 갈색과 완전 어두운 이렇게 채, 차가운 느낌의 이제 가을비는 그런데, 봄비가 내린다는 거는 이제 봄이 온다는 거거든요. 특히 이제 봄비가 촥 내리고 나면은 진짜 만물이 이렇게 살아나듯이 새싹부터 어 언제 얘네들 새싹이 있었어? 언제 연두빛 이런 잎사귀들이 있어서 할 정도로 진짜 이렇게 막 일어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봄비가 내리고 나면 날이 따뜻해집니다. 그래서 저는 봄비를 기다리는 사람 중에 하나입니다. 그래서 저에게는 봄비는 조금 희망적이고 따뜻하고 기다리면서 되게 즐겁고, 아, 이 봄비가 내리고 나면은 내가 이제 아픈데도 거의 이겨낼 수도 있고, 또 내가 힘들거나 이렇게 다운되었던 이런 컨디션들이 회복이 될 수 있는, 저에게는 되게 희망적이고 에너지가 넘치는 그런 거가 이제 봄비거든요. 그래서 이 봄비가 내리는 봄날은 어, 오십삼 곱하기 사십오 센티미터 딱 십 호 사이즈 그림입니다. 한지 위에 그리고 먹, 또 채색, 그리고 금분, 은분으로 마무리돼서 이천이십일 년도 작품입니다. 이제 배경을 보시면 막 이렇게 번져 있어요. 푸른색도 여러 가지 푸른색, 뭐 본남, 미남, 또 청색, 또 뭐, 뭐 청동색, 여러 가지 색들이 진짜 이렇게 다 겹겹게 보이세요. 자세히 보시면 그 색들이 겹겹에서 아교를 썼기 때문에 이렇게 자국들이 남아 있습니다. 화면에 보면은 막 얼룩얼룩 진 것처럼 푸른색이 여러 가지가 있고, 독 떨어져 있고, 먹물도 쓰고, 먹에 약간 미남, 또 약간 본남, 또 그리고 진한 이제 완전 그 쪽색, 그 색깔도 써가지고 이제 완전히 이제 한 바탕이 이렇게 얼룩처럼 이렇게 있는 겁니다. 그거는 뭘 말하냐면 겨울을 말합니다.
이게 뭐 진흙밭에서 연꽃이 피인다라는 게 있잖아요. 그것처럼 저는 약간 봄비를 표현하거나 조금 매화를 조금 극대화되게 되게 아름답고 조금 더 화려하고 좀 더 고혹적으로 표현하기 위해서는 배경을 조금 더 이렇게 어둡거나 배경을 조금 지저분할 정도로 약간 얼룩을지게 많이 만듭니다. 왜냐면 이렇게 뭐 먹물을 이렇게 먹을 갈아가지고 숙먹을 해서 찐덕찐덕한 찐덕해서 나가서 약간 이렇게 마띠에르 같이 일부러 표현을 하진 않았지만 그 굳어있는 먹물이 붙어서 이렇게 우둘두둘하게 나와 있는 그런 그림들도 있고, 그런 식으로 이렇게 먹물을 좀 이렇게, 이렇게 밑에 바탕을 조금 힘들고 어둡고 더 차갑고 나쁘게 약간 그렇게 표현을 하고 싶어 합니다. 그런 배경 위에 매화를 그렸을 때 조금 더 아름답고 조금 더 화려하고 조금 더 고혹적이고, 그리고 이제 대비가 되면서 훨씬 더 화사하고 좀 더 이렇게 예쁜 매화를 그릴 수 있거든요. 그래서 저는 그렇게 하기 위해서 바탕에 일부러 더 아프게, 더 얼룩지게, 더 강한 색으로 여러 가지 색으로 배경을 만들도록 합니다. 그래서 그 배경 위에다 이제 비를 그립니다. 은분, 금분, 또 은분, 금분을 섞어서 다양한 금분, 은분으로 이렇게 색깔들 표현해서 이렇게, 이렇게 저번에 말했듯이 젓가락보다 더 얇은 세피를 가지고 접시에 금분, 은분 접시, 그리고 또 금분, 은분을 섞어 놓은 접시를 해서 걔네를 아교를 섞어 가지고 이렇게 위에서부터 아래까지 선을 긋습니다. 이제 그거를 금비로 표현을 한 거죠. 금비, 봄비로 이제 표현을 합니다. 그리고 그 위에 이제 왼쪽 하단에 되게 큰 분홍 색깔 홍매가 있고요. 살짝 연두색으로 되는 이렇게 언덕이 조그맣게 나오고 그 위에 이렇게 홍매가 하나 있습니다. 이제 약간의 색 차이는 있지만 이제 매화를 그린 건데요. 이 그림 보시면 어? 이 그림 어디서 본 것 같다라고 생각하실 수 있어요. 지난주에 첫사랑일까요? 짝사랑일까요? 했었던 그림하고 약간 그 화면 경영이 비슷합니다. 매화 두 개가 그 첫사랑과 짝사랑은 오른쪽 하단에 백매화가 왼쪽 상단에 홍매화를 이렇게 바라보면서 첫사랑의 느낌, 그리고 또 짝사랑의 느낌을 가지고 이제 그렸던 건데요. 여기는 어? 왼쪽 하단에 되게 큰 매화가 있고 또 야트막한 언덕, 연두색 언덕이 있고 그 위에 조그마한 매화가 있다. 그럼 이거는 바뀐 거 아닐까라는 생각이 드는데, 이거는 이제 그 두 개 작품의 스토리의 연장선으로 보시면 됩니다. 왼쪽에 있는 매화가 저예요. 그래서 나는 이제 더 당당해지고 더 아름답고 내가 더 내실이 이렇게 채워지고 조금 더 예뻐지기도 했고 더 멋져지기도 했던 그런 매화로 변했습니다. 내 스스로가.
예전엔 내가 더 작고 항상 바라보기만 하고 또 그리고 내가 기다리기만 했던 그런 작은 백매화였다면 이젠 내가 되게 멋진 매화가 된 거죠. 그리고 언덕 위에 이렇게 있는 조그만 그 한 매화를 이제 첫사랑인지 짝사랑인지 모르는 그 대상을 멀리 바라보면서, 그리고 또 비가 내리면서 이제 봄이 온다는 거죠. 그러면 어쩌다 보면은 그 첫사랑과 짝사랑은 언덕이 여러 개가 있는데 이 봄비가 내리는 봄날은 언덕이 하나 있고 언덕이 완전 이렇게 차이가 날 정도로 그렇게 있지도 않잖아요. 그래서 이 두가 이거의 그림은 제가 그렸을 때 어떤 마음을 그렸냐면 이제 만나고 이루어지지 않을까라는 그런 연장선에서 이제 이 그림을 그리게 됩니다. 첫사랑은 더 멀리 멀리 이상향적이고 만날 수도 없을 것 같고 이루어질 수 없을 것 같았고, 짝사랑은 그냥 그 곁에 있지만 너무너무 크고 또 그리고 바라만 보기에도 내가 항상 작아지고 그런 느낌이었다면, 이 봄비가 내리는 봄날은 봄비가 내리고 나면 희망적으로 변한다고 했잖아요. 그러고 나면 이 두 매화가 이루어질 수도 있고 또 만날 수도 있고, 아니면 정말 이렇게 둘이 사랑이 짠하고 결과적으로 골인에 성공할 수도 있을 거라는 그런 이렇게 암묵적인 이야기를 이제 담고 있는 그림입니다. 그래서 이 봄비가 내리는 봄날은 어, 많은 그 많은 분들이 되게 좋아해 주셨어요. 특히 제가 이런 스토리들을 얘기하고 나면은 그 세 개의 비슷한 십 호짜리 그림 패턴 뭐 중에 그림 중에서 이 그림을 더 많이 좋아하시더라고요. 왜냐면 옛날, 그러니까 그 두 개, 그 지난주에 썼던 두 개 그림은 그냥 바라보고 기다리고 이루어질까? 애틋할까? 어떻게 될까? 약간 이런 마음이었다면 얘네 둘에는 점점점 이제 근거리에서 또 내가 더 멋지고 내가 더 커지고 당당해진 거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 둘은 언제, 언제든 언제든 이루어질 수 있고 만날 수도 있을 거라는 이런 생각을 할 수 있는 게 봄비가 내리는 봄날입니다. 그래서 봄비가 내리고 나면은 희망적이고 따뜻함이 오고 우리에게 뭔가 소원도 이루어질 것 같은 이제 그런 이미지가 되어진다라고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그래서 저는 봄비를 좋아하고 또 봄날을 좋아합니다. 그래서 봄비와 봄날이 다 들어가 있는 이제 제목이 된 봄비가 내리는 봄날인 거죠. 그런 거는 사람들은 어 비가 내리면 추적추적해, 뭐 너무 약간 찝찝해 이럴 수 있지만, 저에게는 봄비가 내린다는 거는 그냥 우산을 쓰지 않아도 너무 행복하고 비를 맞아도 기분 좋은 그런 느낌이거든요. 그래서 이런 감정들이 이 봄비가 내리는 이 봄날에 담겨 있습니다. 어떠신가요? 제 얘기를 듣고 나니까 봄비가 내리는 봄날이 조금 더 따뜻하고 좀 더 뭔가 성공한 것 같고 이뤄진 것 같나요? 어떠신지 여러분들의 마음이 또 궁금합니다.
이제 다음 그림 보시겠습니다. 다음 그림은 이른 봄날입니다. 이른 봄날. 어, 이른 봄날은 봄날인데 조금 이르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뭐 조춘, 한자로 말하면 이른 봄날 조춘인 거죠. 이게 팔십에 사십 센티미터짜리 가로로 약간 긴 그림입니다. 그리고 아까 봄날, 봄비가 내리는 봄날처럼 바탕을 막 번지고 이 파란색과 저 파란색, 어두운 색을 해서 얼룩지게 만듭니다. 그래서 그 위에 이제 또 봄비를 그리게 된 거죠. 그리고 얘는 어, 이렇게 몽실몽실몽실한 매화가 아니라 이렇게 쫙 펼쳐져 있는, 자태도 당당하고 기골이 멋지게 있는 홍매가 이렇게 점으로 찍혀 있습니다. 이건 뭐냐면 제가 작년에 봉은사에 가서 홍매를 봤습니다. 홍매가 올해 초도 봤었고요. 작년에도 봤는데 이 그림은 이천이십일 년도 작품이에요. 그러니까 작년에 봄에 봉은사를 가서 보고 온 그림을, 그 보고 왔던 매화를 그린 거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어, 어둡고 이렇게 척박하고 차갑고 이런 이제 겨울의 느낌을 이제 배경으로 표현했다면, 그 위에 이제 봄비가 내리고 나면 이 붉은색 홍매가 쫙 폈다, 이런 스토리로 기본적으로 보시면 됩니다. 어, 보면 이른 봄날이라는 제목을 정하고 이제 그림을 그리게 된 거는 작년에 이제 되게 재밌게 봤었던 그 홍천기라는 드라마를 봤어요. 이제 거기서 이제 처음에는 이제 뭐 이렇게 드라마를 잘 보거나 이러진 않기 때문에 지나가다 이제 재방송을 봤는데, 거기에 주인공이 이제 화원 화가로 나오면서 이렇게 막 이렇게 화훼도 하고 또 이렇게 모사 작업을 해서 이제 그림을 팔기도 하는데, 거기에 나오는 그림들이 저희 동양화 전공자들이 석사나 뭐 학부 때 미술사나 미학에서 나왔던 그런 일반인들이 쉽게 볼 수 없는 그림들이 있더라고요. 특히 뭐 송나라 때 곽희, 곽희는 여러분들은 다 생소하시잖아요. 그러니까 곽희의 조춘도라고, 가운데 이렇게 큰 그림이 있는데 가운데 이렇게 잎사귀가 펴있지 않은 큰 나무 두 그루 이렇게 딱 서 있는 그 그림이 곽희의 조춘도인데, 그 그림을 그 홍천기라는 주인공이 모사를 하더라고요. 그거는 정말 전공자들도 잘 모르는 그림인데 어떻게 저 그림을 할까? 저 감독과 또 저 작가는 누구이길래 저렇게 디테일하게 동양화적인 작품들을 우리가 쉽게 알 수 없는, 그리고 또 이렇게 전공자들만 알 수 있는 그림들로 이렇게 저렇게 티비에 이렇게 뭐라 그럴까, 이렇게 소품으로 나오게 할까라고 해서 되게 궁금해서 그 뒤로부터 이제 처음부터 끝까지 그 드라마를 되게 즐겁게 잘 봤습니다. 그러면서 제가 또 제가 대학교 때랑 대학원 다니면서 그 곽희의 조춘도를 정말 좋아했거든요. 이 북방산소의 기본인데 그렇게 필, 활달한 그 필력과 또 그 담담한 필치로 어떻게 이렇게 이른 봄, 이렇게 봄이면 봄이고 여름이면 여름, 여름에는 녹음이 짙으니까 녹색으로 다 칠해버리면 돼요. 그리고 이제 봄이 되면은 이렇게 연두색으로 잎사귀를 조금 조금 찍으면 되는 건데, 조춘은 과연 무엇인가? 우리 이른 봄 되면은 잎사귀가 아직 피지도 않았는데 약간 봄인가? 겨울인가?
겨울인 것 같은데, 아니 연두색이 조금씩 나오는 것 같은데 아닌가? 아직 멀었나? 이제 그때가 이제 매화가 피는 시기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곽희의 조춘도는 되게 차갑게 오면서도 되게 당당한 힘이 있는 그림인데 그 그림을 되게 좋아했습니다. 그래서 그 그림을 보면서 생각했던 걸로 이른 봄날이라는 이제 그림을 그려야겠다. 왜냐하면 아직 추위가 가시지 않은 그런 배-, 바탕은 정말 그 을씨년스럽고 되게 차가운 푸른색 바탕에 봄비가 몇 가닥 내리고 나면, 그리고 이제 당당한 홍매가 피어 있는 거죠. 그게 이른 봄날. 우리가 매화를 볼 수 있는 건 진짜 이른 봄날이거든요. 패딩을 입거나 쌀쌀한 바람이 불었는데 어, 꽃이 피어 있어. 그건 매화예요. 우리가 벚꽃을 봤을 때는 아, 따뜻하다. 그냥 맨투맨 하나나 이런 가디건 하나를 걸쳐서 아, 따뜻한 봄이네 할 때가 이제 벚-, 벚꽃이 피는 건데, 약간 쌀쌀한 바람이 불 때 피는 꽃이 매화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른 봄날, 이른 봄날에 가장 어울리는 꽃은 매화. 그러다 보니까 또 제가 그 초에 이른 봄날에 봤었던 홍매가 생각나가지고 홍매를 전묘로 이렇게 막 정말 붉은색으로 이렇게 다섯 잎으로 그린 게 아니라 그 매화 가지에, 당당한 매화 가지에 붉은색 점으로 찍고 거기에 이제 은분으로 태점을 찍어서 마무리를 합니다. 딱 보시다시피 되게 안정감 있는 홍매 가지를 보실 수 있는 거죠. 이 그림을 그리면서도 되게 즐거웠어요. 제가 봉은사에 이제 매년 가서 홍매를 보는데 그 홍매를 보고 왔던 그 색감과 그 느낌을 가지고 그 드라마랑 또 연결을 해서 이른 봄날이란 바탕사가를, 바탕색을 만들고 그 위에 홍매를 그렸습니다. 그러면서 주변에 있는 모든 사물들이 또 드라마라든지 노래라든지 이런 것들이 다 저에게 소재거리가 되는 거죠. 그러면서 또 되게 약간 대중들에게 또 쉽게 전달할 수 있는 이야기거리도 있고, 그러면서 작업하는 것도 되게 재밌었습니다. 어, 이 두 개의 그림, 봄비가 내리는 봄날, 그리고 이른 봄날 두 개는 지금 제가 가지고 있지 않아요. 그러다 보니까 어, 뭐, 그리고 바로 액자하고 나서 나간 경우들인데, 그러다 보니까 조금 더 보고 싶고 조금 더 가지고 있다, 뭐 그림을 팔았으면 좋겠다 생각을 하는데, 또 화가의 숙명은 <laughs> 또 그림을 그려서 전시에 내서 또 그 그림이 판매가 돼서 갤러리와 또 수익 배분을 해서 또 그렇게 지내는 게 또 화가의 운-, 화가의 운명이기 때문에 이제 받아들일 때도 됐는데 아직까지 항상 애틋함은 남아 있습니다. 그래서 이 두 개의 그림은 같이 그렸는데 바탕이 그래서 거의 이렇게 약간 얼룩지고 약간 차갑고 그 푸른색 바탕, 원래 이렇게 푸르고 약간 파랗고 하늘빛 나는 이런 바탕들도 많이 하는데 남색, 미남색, 본남색, 감색 이런 식으로 조금 또 어두운 푸른색 계열을 썼다는 거는 조금 겨울을 표현하고 싶었던 내용인 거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이 두 개의 그림을 그리면서 이제 봄을 맞이했던, 이제 그리고 봄을 마음속으로 느꼈던 이제 그런 그림입니다.
그래서 내일부터 비가 내린다고 하니까 비가 살짝 있는 그림을 여러분들께 설명하면 어떨까라는 생각이 들어서 이번 주에는 봄비가 내리는 봄날과 그리고 이른 봄날 두 개의 그림을 이렇게 설명했습니다. 어떻게 즐겁게 들으셨는지 모르겠습니다. 어, 지금까지 또 끊지 않고 계속 봐주신 여러분들께 감사하고요. 내일부터 장마가 온다고 하니까 건강관리 더 잘하시고 제습기 틀어서 좀 더 뽀송뽀송하게 지낼 수 있는 한 주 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